이천이십오 년 오월 일일 대법원 전원합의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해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로써 항소심에서 무죄를 선고받았던 판결이 뒤집히게 되었습니다. 주요 쟁점 및 대법원 판단. 이재명 후보는 이천이십일 년 대선을 앞두고 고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일처장을 몰랐다고 발언하고 백현동 부지 용도 변경이 국토교통부의 협박 때문이라고 주장한 혐의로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죄로 기소되었습니다. 일 심에서는 일부 발언이 허위로 인정되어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이 선고되었으나 이 심에서는 해당 발언들이 의견 표명에 불과하다고 판단하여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대법원은 이 후보의 발언이 명백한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한다고 판단하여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서울고등법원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이번 전원합의체 심리에는 열두 명의 대법관이 참여했으며 이 중 열 명이 파기환송 의견에 동의하고 두 명이 반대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정치권 반응. 국민의힘은 이번 판결을 환영하며 이재명 후보의 즉각적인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이번 대법원 판결은 상식의 승리이며 법치의 복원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반면 더불어민주당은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김용민 의원은 정치검찰에 이어 대법원의 쿠데타이자 내란 행위라고 비판했으며 전현희 최고위원은 사상 초유의 대법원의 대선 개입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향후 전망. 이번 판결로 인해 이재명 후보의 선거법 위반 사건은 서울고등법원에서 파기환송심을 거치게 됩니다. 그러나 대선이 한 달 앞으로 다가온 시점에서 최종 판결이 대선 전에 확정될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따라서 이 후보의 대선 출마에는 당장 법적 제약은 없지만 사법 리스크가 다시 부각되며 정치적 부담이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판결은 대선을 앞둔 정치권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으며 향후 파기환송심의 진행과 정치권의 대응에 따라 상황이 더욱 복잡해질 것으로 보입니다.